다 같이 외쳐볼게요. 보라리티비를. 시작.
보라리
보라리티비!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예지 <laughs> 씨 집에 와 있습니다.
빠밤 빠밤.
그런데 예지가 오늘 제가 들어오자마자 저랑 꼭 해보고 싶은 게 있다고 했는데 뭐냐면 바로 이 첵스에서 나온 이 시리얼 맞죠?
네.
이 시리얼을 같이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이게 뭔데? 라고 했더니
제가 설명드릴게요. 2004년, 때는 2004년입니다.
2004년.
농심 켈로그가 첵스 나라의 대통령 선거를 진행했어요. 그래서 이게 원래는 신제품 체키를 출시를 홍보하기 위한 거였는데요. 당시 대통령 후보에는 누가 있었죠?
밀크, 초코, 그 다음에 파맛.
체키와 파맛, 차카가 있었어요. 자, 체키의 공약이 뭐였습니까?
대통령이 되면
아, 체키처럼 읽어주세요. 체키처럼.
대통령이 되면 초코 맛을 더 진하게 하겠다.
그리고 차카는 당선되면 파맛첵스를 선보이겠다. 처음에는 체키의 표가 몰렸지만 정말 파맛 시리얼을 출시할지 두고 보겠다며 차카의 몰표가 시작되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당연히 초코가 1등을 해야 되는데 파맛이 좀 말도 안 되게 웃기니까 그냥 계속 투표를 했구나. 웃긴 거네.
맞아요. 실제로 파맛 시리얼 출시해야 하는 위험에 놓이자 농심 켈로그는 중복 투표 가능성을 지적하면서 자동응답 시스템, 아유, 발음 왜 이러니? 그러니까 현장 투표를 추가해버린 거죠. 결국에 그래서 체키가 당선됐어요. 소비자들은 이거는 부정선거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16년 만에 이 부정선거를 바로잡고 첵스 파맛이 드디어 등장하게 됐습니다.
자, 아무튼 결론은
너무 먹고 싶었어요. 어떤 맛인지.
그래서 저는 아예 이런 걸 듣도 보도도 못했고, 네, 이게 요새 하여튼 인기인 거죠.
네, 그러니까 관심 받고 있죠.
근데 진짜 상상도 안 간다. 시리얼인데 파맛.
파맛.
이거를 뜯어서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진짜 파가 들어간 단짠 첵스. 단짠이래. 파맛이 주는 재미와 함께 중독성 있는 달콤함을 느껴보세요. 좋은 것만 드리는 켈로그 거 파맛. 아니 근데 사람들 너무 귀엽고 웃기다.
광고주님들 보라리티비한테 광고를 주세요.
파맛.
진짜 너무 웃기지?
네.
언니 그냥 먹어보자 일단.
아, 그래 그래. 좋은 생각이야.
나 이렇게 옆으로 찍는 거 너무 싫어. <laughs>
말씀하시죠. 이렇게 씻어드렸을 텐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자, 일단은
한번 먹어봅시다. 이런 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헉, 색깔이 연두색이네요, 연두색. 오, 라듐. 마리큐리.
라듐 바로 너.
라듐. 먹어보자, 먹어보자.
네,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파맛이 있네? 있지 않아?
응, 있어.
약간 얼추 첫 입은 약간 양파링 같은 맛이 살짝 있었어.
응. 아니, 난 첫 맛은 너무 맛있었거든? 근데 뭔가 이 단맛이 불쾌한 느낌이야. 뭔지 알아?
그리고 끝에 맛이.
아니, 오빠도 좀 먹어라 해. 이게 단맛이 없으면 차라리 맛있을 것 같은데.
오빠 거기서 말만 해봐, 먹어. 정우 씨 무슨 맛이죠?
음. 방금 예지가 말한 대로네.
음.
맛이 없진 않은데 뭔가 불쾌한 맛도 있긴 하다.
좀 맛있는데요?
아, 그래요?
근데 우유에 이제 믹스될 때,
아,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아무튼 우유에 믹스를 해봅시다.
자, 우유에다가 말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카. 차카. 얘는 착한 거네, 차카.
근데 색깔이 너무 예뻐.
예쁘다고?
색깔 예쁘지 않아? 원래 대부분 초록색이 없잖아. 요렇게 생겼습니다.
응. 먹어봐, 빨리.
네, 먹어볼게요.
네.
이거 먹을 때 약간 우유에 좀 많이 적셔진 거 좋아하세요? 바삭할 때 좋아하세요?
저는 딱 지금 먹어야 될 때.
아, 오케이.
말 걸지 마세요. 어? 괜찮은데?
또 다른 맛이지?
<laughs> 응, 생각보다. 아, 우유에 만 게 훨씬 낫다.
일단 그 끝에 네가 말한 기분 나쁜 맛이 좀 없지?
어, 좀 덜 느껴져. 그 뭔가 불편한 맛이 약간 옥수수의 맛 같은 느낌이랄까? 그걸로 바뀌었어.
근데 오히려 우유를 말아 먹으니까 첫 맛이 더 이상하지 않아?
응.
끝맛은 괜찮고? 근데 맛있습니다.
어, 나 괜찮은 것 같아.
맛있어요.
응. 응, 괜찮은 것 같아.
맛있어.
금방이야.
근데
응.
궁금해서 사 먹어도 돈이 아까울 맛은 아니에요.
응.
그런데 또 사 먹게 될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저는 또 사 먹진 않을 거예요.
<laughs> 왜냐면은 이 켈로그에서 그냥 기본 맛 있잖아. 기본 맛이 너무 맛있어.
응. 응.
그냥 켈로그가.
나는 첵스초코. 체키가 좋아.
새끼가.
만약에 다음에 또 이런 걸 출시한다면 어떤 맛을 좀 기대해 봅니까, 선생님?
저는 시금치 맛 어때요?
네. 시금치요?
왜냐면 <laughs> 요새 시금치 파스타랑 시금치 스프가 생각보다 진짜 맛있거든요.
네. 아, 그래?
그래서 그런 걸로도 혹시 나올 수 있을지 좀 궁금해요.
응.
어떤 맛이었으면 좋겠어요?
글쎄요, 떡볶이 맛. 전 떡볶이를 좋아하니까 한번 궁금하네요.
떡볶이 맛.
하여튼 지금까지 저희가 첵스 파맛을 한번 먹어봤습니다. 여러분 지나가다가 보시면 한번 먹어보세요. 안녕! 나 이런 먹방 같은 거? 이런 건 처음이야.
아, 진짜?
응, 한 번도 안 해봤어. 그냥 뭐 브이로그 중에서 뭘 먹고 그런 적은 있는데.
아, 근데 이 국물이 개 싫다.
약간
No.
아니다.
보라리티비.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너무 늦게 파마 출시해서 미안해. 아름답던 시절 가슴 아픈 기억 모두 정말 미안해. 추억 속에 남아 후회하기 전에 이제라도 만들래. 파마 찾아서 방법 찾아서 그 약속 지켜야 해. 비록 많이 늦어졌지만 이제 만들래. 비록 많이 실망 줬지만 이제 바꿀래. 안 팔려도 너를 위해 약속 지킬래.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너무 늦게 파마 출시해서 미안해.
G, G. 소비자의 의견에 따르겠습니다. 단짠단짠 첵스파맛.
초코도 있어 초코도 맛있어.